은는이가 정끝별. 당신은 당신 뒤에 이, 가를 붙이기 좋아하고 나는 내 뒤에 은, 는, 을 붙이기 좋아한다. 당신은 내, 가 하며 힘을 빼 한 발 물러서고 나는 나, 는 하며 힘을 넣어 한 발 앞선다. 강'이 하면서 강을 따라 출렁출렁 달려가고 강'은 하면서 달려가는 강을 불러세우듯 구름이나 바람에게도 그러하고 산'이 하면서 산을 풀어놓고 산'은 하면서 산을 주저앉히듯 꽃과 나무와 꿈과 마음에게도 그러하다. 당신은 사랑'이 하면서 바람에 말을 걸고 나는 사랑'은 하면서 바람을 가둔다. 안 보면서 보는 당신은 이, 가로 세상과 놀고 보면서 안 보는 나는 은, 는, 으로 세상을 잰다. 당신의 혀끝은 멀리 달아나려는 원심력이고 내 혀끝은 가까이 닿으려는 구심력이다. 그러니 입술이여 두 혀를 섞어다오. 비문의 사랑을 완성해다오.